매일 먹는 이것, 치매 위험 28% 낮춘다 13만 명 추적 연구 결과, 매일 먹는 음식이 치매를 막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브란스병원 연구팀은 영국 바이오뱅크 데이터를 이용해 13만 명 이상을 13년 넘게 추적 관찰했는데요. 그 결과 식단이 치매 발병 위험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점이 확인됐습니다. 어떤 식단일까요? 핵심은 식물성 중심의 건강식입니다. 바로 지중해식 식이와 마인드 식이라고 불리는 패턴인데요. 채소, 과일, 통곡물, 견과류, 생선 위주로 항염증 항산화 효과가 높은 영양소가 풍부한 식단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식 식이에 가장 잘 따라온 그룹은 치매 발병 위험이 최대 21% 감소했고 마인드 식이는 27% 감소했습니다. 권장식품 점수와 대체 건강 식이지수 각각 28%, 23%까지 치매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포화지방 정제탄수화물 등 염증을 유발하는 EDII 식이 패턴을 따른 그룹에서는 치매 위험이 30% 높아졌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치매뿐 아니라 경도인지장애 기억력 저하 초기 증상에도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추적 기간이 5년이든 10년이든 건강한 식단을 꾸준히 실천한 그룹일수록 치매 위험은 유의미하게 낮았습니다. 치매는 아직까지도 뚜렷한 치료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예방이 최선인데요. 이번 연구는 식단 변화만으로도 인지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매 끼니가 뇌 건강을 위한 투자라는 것 기억해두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친구가 됩니다.